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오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새롭게 이 세상에 나온 저의 세 번째 작품인 신천축문자자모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유튜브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 천축 자모보를 새롭게 보완을 해서 좀 더 어, 많은 이 문자들을 소개하는 이 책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청나라의 많은 학자들이 수많은 시간과 또 노력의 끝에 이 위대한 작품인 만문대장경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작품을 만들면서 나오게 된 이 사차벽 대장전주와 또 그것의 바탕이 된 동문통을 만들게 됩니다. 이런 노력으로 이 당시에는 상당히 어려웠던 이 오체의 이 천축 자모보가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담자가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란찰자를 실담자처럼 사용을 해서 이 천축 자모, 천축의 문자를 소개를 하고, 이 중요한 이 만주 문자와 또 한자와 몽골 문자와 티베 문자로 작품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작품의 그런 이 세세한 설명을 위해서 가장 이 이, 이해가 빠른 이 티베 문자를 가지고 작품을 설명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티베 문자를 통해서 그 어려운 발음들의 문제를 해결한 끝에 이 만주 문자와 한자와 이렇게 이 몽골 문자가 그 음가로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천축 자모보를 이해함으로써 이 실담의 학문이 바로 이 학문의 정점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천축 자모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천축 자모보를 좀 더 보완을 해서 이렇게 이 정점에 가까운 학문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새롭게 꾸민 작품이 이 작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입력이 이제 불가능하고 또 이 온라인에서는 가능했던 많은 것들이 실제로는 출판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런 책들이 아직 세상에 나오기가 좀 어려웠습니다만은 많은 과학기술과 또 이 세상의 선학들의 도움으로 이 책이 이렇게 세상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또 특별하게 이 새로운 작품을 위해서 비담사의 승덕 스님께서 이 작품을 저에게 주셔서 이 작품에 싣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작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실담자로 뿌라즈냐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이 뿌라즈냐, 반야와 또 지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승덕 스님께서 많은 노력 끝에 이 작품을 완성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또 기쁜 마음으로 이 새로운 책에 이 작품을 올리게 되어서 저도 굉장히 기쁘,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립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작품을 좀 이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지 뒷면에다가 작품의 이렇게 순서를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일 번부터 이렇게 이 팔 번까지는 이 천축 자모보의 그 구성의 원리처럼 이 오십 자모를 이 여덟 개의 문자로 이렇게 한 페이지에 정리를 했습니다. 하나의 음가가 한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십 자모를 이해하기 편하게 이렇게 여덟 개의 문자로 작품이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의 문자는 하나의 음가가 이 한 페이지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기 나오는 이 실담자와 이 천축자모보에 나오는 란찰자, 그리고 이 티베 문자와 이 작품의 천축, 천축 자모보에는 없지만 새롭게 이렇게 데바나가리와 또 이 Vartu 문자를 좀 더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Manchu 문자와 몽골 문자, Vartu 문자, 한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페이지에 여덟 개의 문자를 하나의 그 글자를 이렇게 문자를 같이 볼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십 자모가 한 페이지당 계속해서 이 여덟 개 문자는 계속 어, 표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여덟, 이 오체로 되어 있는 이 본래의 작품을 이렇게 이제 팔체로 해서 좀 더 어, 정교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 번부터 어, 여기 나오는 이제 오십육 번까지는 각각의 문자를 이제 소개를 하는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 페이지당 하나의 문자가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자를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이렇게 키워줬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한 인도권의 문자와 또 동남아시아 문자들, 그리고 중앙아시아의 문자들을 모아서 오십 자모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축 자모보에서 이 보여줬던 그 작품이 본래 오체로 되어 있던 작품들을 이렇게 이제 오십육 체로 볼 수 있다는 그런 매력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자를 보다 보면은 또 문자의 그런 연관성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제 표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이제 작품을 만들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이런 표기 문제에서 어 해결이 되면은 우리가 더 깊게 학문이 더 어, 전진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담은 이 열쇠와 같은 문자이기 때문에 실담의 그 학문을 통해서 가장 근접되어 있는 문자인 데바나가리를 통하고 그 데바나가리를 통해서 이 티베 문자를 통하게 되면은 티베 문자 후대에 나오는 많은 문자들을 티베 문자의 기법으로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런 티베 문자의 법칙을 만주 문자와 이 몽골 문자까지 적용을 하고 그 한자의 법칙까지도 이 티베 문자를 이용해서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법칙들을 통해서 우리가 쉽게 문자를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 이런 많은 문자들을 봄으로써 문자를 보는 많은 실력들이 뛰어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오십 자모로는 좀 이해가 어려운 어, 문자들은 새롭게 뽑아서 이 그 글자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십칠 번부터 나오는 이제 문자들은 이 각각의 문자가 한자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 나와 있는 문자들을 이렇게 이 책에다가 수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이 여진 문자와 또 거란 대자와 이 거란 소자, 그리고 이 나시 문자라고 부르는 이 동파 문자를 또 어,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탕구투 문자, 이 서하 문자는 굉장히 글자가 많기 때문에 따로 이 서하 문자의 부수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 기회가 되면은 서하 문자 단독으로 해서 작품을 소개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작품의 이런 이제 구성들은 이제 어렵지 않게 우리가 이제 글자에 친숙해지게 화보 형식으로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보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많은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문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문자에 대한 이런 이 이해와 노력, 그리고 또 입력에 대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함으로써 또 학문이 한 단계 진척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 비담사를 좀 소개하는 시간을 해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주신 이 비담사의 승덕 스님께서 또 저희, 저와 같이 또 실담을 공부를 하시고 실담의 그런 기초 부분을 또 새롭게 공부하셔서 많은 부분들을 또 어, 우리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 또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실담을 공부하고 싶으신 많은 분들께서는 또 기초 부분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비담사의 또 승덕 이 주지스님께 찾아가셔서 또 연락을 하셔서 공부를 하시면은 또 이 그런 이 공부가 또 모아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지다 보면은 실담학이 또 새롭게 더 번영을 해서 이 한국의 실담학이 더욱더 발전을 하고 또 우리가 만든 이 천축 자모보의 이 신천축 문자 자모보의 그런 원리를 가지고 이 실담학이 지금은 미약하지만 나중에는 또 세계에서 빛나는 그런 실담학의 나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을 또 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책, 새로운 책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